아유, 뭐야. 누르면 짝짝이 하네. <laughs> 한번 하지 뭐. 어. 옆에 사람들도 축하해주네요. 네. 알을 낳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노래 보소. <laughs> 어? 또 나왔어. 아까 먹은 보나이로 눈깔 좀 바꾸도록 할게요. 눈이 간지가 안 나. 건방진 보나이. 강력한 보나이. 이야, 하, 멋있어. 나름 멋있는데 진짜로? 아까 전에 우리 다리가 너무 짧아. 왜 이렇게 짧아졌어 다리? 다리가 왜 이렇게 짧아졌어? 다리 좀 펴. 길게 하란 말이야. 야, 왜, 아, 왜, 아, 왜? 다리를 좀 길게 할 수 없나요? 아, 아, 키 크게 하면 되는구나. 키 크게. 그렇지. 난 롱다리고 싶어. 그렇지, 롱다리 좋고요. 아, 너무 롱다리인데? <laughs> 너무 롱다리인데? 한 요 정도? 요 정도로 합시다. 요 정도로. 요 정도로 가고. 팔. 남자는 또 이제 근육이지, 근육. 강력한 스매시. 새로 나온 그 능력치 없나? 어, 지금 능력치가 좀 있네요. 이건 뭐야? 하키트 런처. 발사! 발사를 할 수 있어. 개점이다. <laughs> 쭈쭈에서 발사하도록 하자. <laughs> 아, 나 남잔데? 이상한, 그, 이거 아닌데. <laughs> 나 아무것도 아닌데, 수컷인데 이상하다. 아, 또 어쨌든 이기면 되니까. 여기서 로켓 런처 발사합니다. 이제 강력해지겠군. 가자. 출동하자. 음, <laughs> 맞은 거야. 스케트 나갑니다. <laughs> 개처럼 발사한다, 발사. <laughs> 오! 발사를 배우려면 이걸 누르십시오. 자, 발사 배웠습니다. 됐어. 오! 강력해졌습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앞에 있는 애 눈 왜 이렇게 멋있어? 다리도 길어졌어. 아, 뭐야, 씨. 아, 왜 개다리로 뛰어요? 아, 롱다리 만들어놨더니 기껏. 아, 왜 개다리 춤추냐고. 이거 뭐야, 이거 왜 롱다리인데. 발사해. 건방져. 발사! 발사! 퓨!
사 번이야, 단축키? 어, 엠엠오알피지네. <laughs> 공격해, 발사! 왜 이렇게 약하냐, 발사. 오케이. 어, 또 얻었어. 도르칸가 뭔가 얻었어. 좋아. 한 종족을 몰살시키면 디엔에이 더 준다고? 그래? 저기 있다. 이 녀석들. 미안하다. 어쩔 수 없어. 도망가지 마! 자! 좀 셀 것 같은 애들, 지, 저기, 디엔에이 얻는 게 낫나? 디엔에이 한계가 있나? 발사. <laughs> 발사 너무 꾸졌어. <laughs> 발사 너무 꾸진 것 같아. 걷는 거 앞에서 보자고요. 아, 징그럽게 됐지? 저기 있다. 친구들 왔어. 누키. 발사. 발사는 능력치가 있는 거야, 뭐야? 오케이. 저 한 놈만 더 죽이면 모든 종족을 없애는 거죠? 어디 갔어, 이놈? 도망갔나? 몰살 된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바다에도 들어갈 수 있어? 어, 수영도 가능하네? 아, 수영도 하는데요? 크, 진화된 생명체구만? 이게 뭐야, 이건? 뭐예요? <laughs> 뭐 왜 들고 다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우리 종족. 오케이. 내가 왔습니다. 선물이에요. 좋대, 또. 음, 좋아? 짝짝이. 발사 뺍시다, 발사. 오케이. 띵가, 띵가. 선물 가져왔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어! 쳐들어왔어! 쟤 뭐야! 저 왼쪽에 뭐 쳐들어왔어! 지금 짝짓기 할 때가 아니라고! 저 이상한 애들 쳐들어왔는데? 저 뒤에 우리 노리고 있어. 일단 발사를 빼. 일단 발사를 빼고. 다리를. 아씨. 직립보행. 그렇지. 딱, 딱 알맞게. 딱 알맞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좀 강력한 그런 공격력 없나? 공격력? 어, 타격 있네요. 타격. 펜트렌치. 버터빕. 타격 이 레벨. 타격 이 레벨짜리네. 그리고 뚜뚜뚜. 저, 좋아요. 어, 강해졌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얘 또 왜 이러냐. <laughs> 됐다. 됐지? 직립보행. 됐죠? 어, 좋아. 쫙 폈어, 쫙 폈어. 좋고. 됐고요, 좋고요. 어, 무게추. 중심을 잡기 위한 무게추. 다리에도 뭐 달 수 있나? 점프, 돌격, 춤추기, 건강. 아, 이런 게 있네. 돌격은 뭘까? 그래, 클리피티 이거 달아. 오케이. 어, 뭐야? <laughs> 말발굽이네? <laughs> 좋습니다. 좋아요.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리라고. 이건 뭐야? 응. 매력, 몰래 이동. 몰래 이동 갑니다. 은신. 넌 이제, 이제부터 닌자다. 은신으로 가는 거야. 더 안 커지나 저거? 간다. 지금 우리 편 누가 쫓, 쫓아왔거든? 일단 쳐들어온 애들 죽이고. 입을 바꾸자고. 오케이. 헉, 손이 왜 이렇게 커요? 나 저렇게 안 크게 만들었는데? 손이 왜 이렇게 커? 뭔 소리야? 어? 왜 그러세요? 김꿀기님. 딸꾹질 하는 거야? 왜 그래? 아, 돌격하라고? 아, 돌격을 하라고! 아, 난 이거 뭔가 했네. 돌격 누르라고. 아, 가르쳐준 거예요? 매력. 타격. 아, 뭐야, 다 단축키야. 완전. 완전 복잡해. 타격, 타격. 그렇지. 아우, 아우. <laughs> 좋습니다. 아이씨, 다시 어른이 됐어. 누가 쳐들어왔던 것 같은데 없어졌네. 한번 갑니다. 어, 왜 이래 또? 달리는 게 왜 이래? 간전 안 꺾였는데? 왜 이래? 더 이상해졌잖아. <laughs> 왜 이래요? 아씨, 말발굽 때문인가봐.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 일단 여기 보시면 부르기랑 몰래 이동이 있거든? 몰래 이동 Z네. 단축키 봐. 엠엠알피지야. 아, 은신 있어요, 은신. 개쩔어. 은신 있어. 어, 발견했네. 어, 크린커트. 레벨이 몇, 몇이야? 십오 레벨이네. 동맹합시다. 이번엔 동맹 한번 해볼게요.
자, 매력적으로 매력을 보여줘. 나의 매력. 다른 creature를 감동시키려면 그들을 흉내내십시오. 어떻게 흉내내? 노래 부른다. 나도 노래 부를게. 옹옹옹옹. 됐어. 너랑 나랑 친구야. 어. 저 전기 달려있네. 보상 삼십 디엔에이를 점수를 얻습니다. 친구 된 거예요? 동맹 된 거야? 어. 꼭, 꼭 죽일 필요는 없네. 헉, 얘는 뭐야? 뭐 한 거죠 방금 얘? 뭘 따라한 거지? 노래였나 지금? 뭐야? 춤인 거 같은데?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노래. 나 춤추기가 없으니까 안 되는구나. 노래 노래 노래. 오케이. 나도 노래 노래 노래. 친구 친구. 응? 안 된 거야? 친구 친구 합시다. 뭐 하는 걸까? 죽이자고? 십구 레벨인데 내가 질 것 같은데? 건방진 녀석. 일로 와. 태악! 아, 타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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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를 줬을 때, 어? 동맹을 했었어야지. 내 팔 안 보여, 이거? 어? 탁! 탁! 건방진 녀석. 처음으로 동맹. 어, 이거 뭐야? 눈깔이 뭐야, 이거? 깜짝이야, 씨. 일로와. 너네, 너네 멸, 멸종해야 돼. 어? 어쩔 수 없어. 디엔에이 보너스를 얻으려면. 이리와, 이리와. 야! 야! 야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거, 어, 이거 십오 레벨! 어, 도망가, 도망가. 쟤는 뭐야? 다른 놈이 있어. 뭐지? 오, 도망가자, 도망가자. 학사살 김꿀기님 친구인가봐. 아, 쟤네 동맹이구나. 그쵸? 아, 쟤네 동맹이구나. 씨, 피 좀 채워야 돼. 우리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서 은신해, 은신해. 은신, 은신 있습니다. 당신은 부상을 당했습니다. 보금자리로 돌아가십시오. 미니맵도 있네. <laughs> 엠엠알피지야.
응. 무서운 동네야. 어, 지네끼리 싸우고 있네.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알, 알 건드리려고 한 거 아닌데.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의식 걸렸어. 그 근처에 가면 걸리는구나. 그래, 뼈를 얻자, 뼈를. 일단 여기 가면은, 집에 가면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건가? 아, 체력이 차네요. 생긴 거 봐, 씨. 뼈를 먹어야 돼, 뼈. 뼈를 모읍시다. 지금 다른 종족들도 세기 때문에 동맹이 돼 있기 때문에. 아, 또 짝짓기 하지. 뭐, 시든 때도 없이 하지, 짝짓기를. 좀 모아야지. 얘는 뭐야? 플라이글? 어, 두 마리의 플라이글을 사냥하십시오. 이 종족을 사냥해서 멸종시키십시오. 김꿀기 새끼? 어, 새끼도 있네. 음. 친구들이네. 일로와, 일로와. 아! <laughs> 어, 또 왔어! 저 뭐야? 또 동맹인가봐! 아, 씨. 쟤 뭐야, 쟤? 야, 친구들아! 야, 우리 집 근처지? 친구들아, 도와줘! 야, 이상한 애들. 야, 이거 뭐야, 이거? 건방져서. 차, 덤벼, 씨. 붙어, 붙어! 이 녀석, 참. 야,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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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쎄! 어, 쎄, 쎄, 쎄! <laughs> 도와줘, 도와줘! 동족들아, 도와줘! 나 피 좀 채울게. 아, 전투 중이라 피가 안 차는 건가? 어, 자, 왜 이렇게 쎄? 알파 메이메이? 기다려라. 힐하고. 아까 우리 쳐들어왔던 놈들이네. 차! 체력이 없어. 찾아, 파, 파, 파! 파! 이 건방진 녀석. 벨로시크래퍼? 어우, 센 놈, 씨. 다 먹어. 타격 삼짜리야. 어, 좋습니다. 역시 도와줄 애들 없어. 얘네들 도와줄 애들 없어. 미안하다. 다 먹고 살라고 하는 거 아니겠니? 자! 탁! 약에 빠진 것들. 약육강식의 세계라고. 이 행성은 내가 지배한다. 야, 야, 냠냠냠. 먹을 필요도 없어. 자! 우리 집 근처에 있는 게 문제야, 어? 야! 약에 되게 약하네. 오케이. 뭘 먹었어? 어? 어! 내 몸이 또 이상해! 어! 내 손! 내 몸에서 알 수 없는 힘이! 아! 아, 뭐죠? 야호! 당신의 두뇌가 커졌습니다. 당신이 이제 무리를 만들고 당신을 돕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습니다. 아, 뇌가 커졌네, 뇌가. 무리의 구성은 당신을 도와줄 것입니다. 무리를 위한 슬롯이 한 개 있습니다. 동료에게 사교행위를 하면 당신의 무리에 합류할 것입니다. 아, 파티도 할 수 있어요? 야, 씨. 뭔 게임이야, 이거. <laughs> 파티를 할 수 있어. 오, 오, 저, 저.
메이메이? 뭐, 나, 덤벼. 체력도 없구만, 이씨. 아, 뭐야, 허접하네. 난 세졌거든요? 얘네들 어딨어? 야, 너네 멸망시켜야겠다. 안되겠다. 저기 있구나. 막, 메이메이. 일로와, 일로와! 탁탁! 탁탁탁탁. 약에 빠진 녀석들. 뼈가 어딨어, 뼈. 아, 그러면 뼈를 먹어야 되는데. 저기 있다, 뼈. 오케이, 오케이. 뼈도 계속 주워 먹어야 돼. 이거 그냥 공짜잖아. 그렇지. 아, 눈이네. 아, 눈 말고. 간지나 뭐 날개 같은 거 없나? 천천히 가고. 어? 크린 커트? 이 녀석! 어? 아, 아, 패왕이다. 나 이 행성의 패왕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헉! 저 뭐야, 저기? 알파 미사일 플레어. 저기 봐, 날개 달린 애들. 완전 센 놈들. 일단 얘네부터 멸종시키고 디엔에이 추가 좀 얻고요. 일로와, 일로와. 어디 도망가. 아이씨, 뭐야 이거. 왜 안 잡혀 이거. 이제 오케이. 아, 새끼가 있네. 아이씨, 새끼 앞에서 이런 짓 하면 안 되는데. 아유, 아, 감사합니다. 능력치 얻었어요. 미안하다. 다 약육강식의 세계 아니겠니? 미안, 미안해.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어, 보상 얻었고요. 이건 뭐야? 건드레시? 헉, 이거 뭐야? 날개가 있는데? 타격은 쿨 타임이 있어서 쿨 타임마다 눌러주고 있어. 다 약하네. 허접하네. 오케이. 역시 육식이 짱이구만. 맞다, 건드레시. 네 마리 잡아야 되거든. 날개 내놔, 날개! 어, 뭐야? 하늘로 올라가 버리네? 다시 내려왔어. 오케이.
오케이! 클로피테 질주 돌격 속도 하나 먹었고. 아, 이 날, 날라다니는 애들은 어떻게 잡지? 지금이다! 야! <laughs> 없는 줄 알았지? 어? 은신하고 있었어. 야, 나 너무 나쁜 사람 같아. <laughs> 악당이야, 악당. 완전히 악당이야. 돌격 좀 써요님. 알겠습니다. 궁금해? 이게 돌격인데 안 써져. 이게 아마 전투하기 전에 한번 써야 되는 건가 봐. 오케이. 테러핀. 테스트 완료됐고. 공사이사공팔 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거리가 아마 필요한가 봐. 잘 봐. 일단 여기 다 처리했고 집으로 돌아가서 우리 근처에 부족들 다 멸망했네요. 네 군데인데. <laughs> 다 멸망됐어. 오케이, 우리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근처에 나쁜 놈들은 없어. 오케이. 짝짓기 합시다. 귀엽게 만들자, 귀엽게. 좋아요. 알. 색도 좀 바꾸고 이제 착하게 살자. 우리도 이제 먹고 살만해졌으니까. 금무리님 별풍선 감사해요. 고마워요. 이제 좀 착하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입도 바꿔도 될 것 같은데, 그쵸? 핸디불. 헉! 육식성, 부르기, 물기, 노래하기. 부르기, 물기, 노래하기, 건강. 물기 삼 레벨. 아니, 주둥이를 세 개씩 달 수 있구나. 물기는 무조건 삼 레벨이 좋겠죠? 오케이. 어, 이거 봐, 이거 부리가 좀, 어, 무르기는 삼 레벨로 가고. 그 다음에 눈깔이 새로 먹은 거. 펄드맨.
어, 좀 귀여운 눈이네요. 귀엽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착하게 살게요, 이제. <laughs> 지금 손은 뭐 그대로고, 다리도. 어, 이거 뭐야. 음, 타격. 아까 타격 삼 레벨짜리 먹었는데, 이거. 지금 내가 달고 있는 게 뭐죠? 타격 삼 레벨. 좋아. 뭐야? 야, 완전히 닭인데? <laughs> 완전 닭 같은데? 겁나 못생겼다. 아이, 클로피터 질주 이, 돌격 삼, 속도 삼. 완전 좋은데, 이거? 빼고 이거 달아주자. 이것도 말발굽이네. 일단 달 거 일단 다 달아보고, 그 다음에 새로 먹은 게 몰래 이동 이 레벨에 매력 이. 매력이 필요한가? 동맹 맺을 때 필요하다고? 아, 오케이. 아, 근데 나 뿌리, 저기, 이, 주둥이가 마음에 안 들어요. 주둥이가 너무 징그러워. 주둥이를 어떻게 좀 이쁘게 할 수, 저기, 이쁜 거 없나? 육식이라 그렇다고? 어쩔 수 없다고? 그래? 입을, 입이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잠깐만. 물기가 삼 레벨이거든. 나머, 건강도 플러스가 있고. 이게 제일 좋은 건데? 음, 일단 쓰고 다른 거 구하지 뭐. 이렇게 하고. 금방 진화할 거니까. 약간 여자 다리 느낌으로, 약간 이게 오다리 말고 이거 무슨 다리라고 그러죠? 약간 좀 다소곳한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귀엽게 몸을 좀 뿔, 뚱뚱하게 약간 병아리 느낌으로. 약간 좀 숙여. 어깨 숙여. 귀엽게 가자, 귀엽게. 됐다. 색깔도 맨날 병아리 지겨우니까 다른 색깔로 가자.
어, 이거 좋다, 이거. 아, 옛날 와우 할 때 조드 생각나네. 어, 괜찮네요. 오케이, 이 느낌으로 갑니다. 사족보행이 더 좋다고요? 아, 그래요? 왜? 안녕! 안녕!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사냥 갔다 온다는 얘긴가? 아빠들은 사냥을 떠나고 새로운, 새로운 세대가 태어났다. 당신의 종족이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주하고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주하십시오. 아, 우리가 이제 늘어나는 거네. 아, 힘들게 근처에 다 쓸어놨더니 이사 가야 되네. 이사 가야 되네요. 이 근처에 뭐 먹을 거 없지? 아, 뼈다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뼈다귀 아니야, 이거? 뼈다귀야, 나무까지야. 뭐야? 뭐야? 아, 나무. 오케이. 다들 이삿짐 챙기셨죠? 다들 챙기시고 가는 거예요? 이사 갈 거니까. 왜, 왜? 무슨 일이야? 비 온다. 가자. 나 이삿짐 챙겼어. 가자, 가자. 데리고 가야 된다고? 아, 지가 알아서 가야지, 지가. 난 애긴데. 어디 갔어? 데리고 가야 돼? 아이씨, 귀찮게 하네. 저기, 아, 못 가고 있어. 아니, 등치는 커가지고 저기서 뭐 하는 거야? 뭐 하세요, 아주머니? 아, 아주머니, 아이고. <laughs> 어디 갔어, 내 소라. 던져버렸어. 너무 화가 났나봐, 아주머니. 아이, 이거 아주머니 어떻게 데려가, 이거? 가자. 이거 아주머니 어떻게 데려가요? 흉내 내야 돼? 뭐 하는 거야, 지금? 감동시켜야 데려갈 수 있어? 아니, 같은 종족인데 왜 안 돼? 흉내 낼 수가 없어.
뭐 하는 거야? 춤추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춤추나 춤추기가 없는데. 매력? 난 매력할게. 매력 발산. 아, 매력 발산이구나. 매력 발산. 방댕이 갑시다. 오케이. 됐어? 맘에 들어? 오케이. 친구 된 거야? 무리 된 거야? 와! 와! 우리 친구다! 친구가 생겼어! 어, 안녕 친구. 크리처를 당신의 무리에 추가했습니다. 같이 사냥하고 노래 부르고 춤을 춰보십시오. 당신이 주도하는 대로 그들이 따라올 것입니다. 가자 이제. 아, 이거 무리구나. 가자. 이제 가자. 이사 가야지. 빨리 빨리 가자.